안녕하세요. 세하영으로 배우는 상황별 영어 18번째 시간 시작해 볼게요. 세하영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으로 시원스쿨에서 자체 개발한 영어 스토리북입니다. 우선 시원스쿨 패밀리 탭을 켜신 후에 시원스쿨 스토리북 앱 클릭! 그 다음 세하영 북을 클릭해 주세요. 이 많은 스토리들 중에 오늘은 어떤 스토리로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아기뱀의 나들이로 영어 표현 공부해 볼게요.
아기뱀의 나들이.
The Baby Snake's Picnic.
동물 친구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런데 아기뱀이 화들짝 놀란 표정을 짓고 있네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믿을 수가 없어.
이 표현을 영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원어민 발음으로 세 번 들어볼게요.
I can't believe this. I can't believe this. I can't believe this.
오늘 세하영에서 배운 표현 믿을 수가 없어. I can't believe this. 이 표현을 다른 상황에서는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시원스쿨 회원님의 사연을 통해 배워볼게요. 시원스쿨 14기 정하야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가 요즘 오디션 프로그램을 즐겨보고 있어요. 제가 항상 응원하던 후보가 있었는데요. 노래도 제일 잘 부르고 끼도 엄청 많은 후보였는데 어제 글쎄 탈락했지 뭐예요. 방송을 같이 보고 있던 친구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믿을 수가 없어.
I can't believe this.
믿을 수가 없어.
I can't believe this.
다 같이 외쳐볼까요? I can't believe this. 오늘 세하영으로 배워본 표현 믿을 수가 없어. I can't believe this. 여러분도 이 표현 알맞은 상황에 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하영을 통해 다양한 표현 공부하고 싶으신가요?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com 시원스쿨로 오셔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 세하영을 만나보세요.